안녕하세요. 10분의 책 한 권을 풀어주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도 이 그릿이라는 책 그 다음 부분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풀어드릴 부분은 제 8장이고요. 키워드가, 제가 뽑은 키워드는요, 타인의 행복에 기여를 해라. 자기 중심에서 타인 중심으로 관점을 돌려라. 가장 이타적인 것이 가장 이기적이다. 이 의미가 어떻게 보면은 표면적으로는 이게 무슨 뜻이지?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가장 이타적인 행동을 한다. 그럼 결국은 나의 행복과 나의 물질적인 어떤 축복으로 돌아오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 자체를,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시작 자체를 나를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하게 되면은 일이 재미도 없고 목적의식이 뚜렷해지지가 않으면서 희미해져요. 그러다 보면 동기부여가 안 되다 보니까 일을 계속할 수 있는 어떤 지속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예전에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오빠하고 뭐 여동생이 있는데 부모님이 안 계신데 오빠가 만약에 혼자 있다 그러면은 열심히 안 살아도 되겠죠. 뭐 구걸을 하든 아니면 자기 혼자 뭐 일을 해서 먹고 살면 되는데, 여동생은 이제 어리고 하다 보니까 여동생을 키우고 여동생의 어떤 행복을 위해서 더 열심히 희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가장 이타적인 것이 가장 이기적이라는 거에 대표적인 케이스가 아닌가 싶어요. 그다음 삶의 목적이라는 부분인데요. 나의 일이 나 외에 타인에게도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타인의 행복에 기여하려는 의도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나의 천직, 직업, 뭐 생업 이런 거와는 의미가 다릅니다. 천직이라는 거는 나의 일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준다는 확신을 가지고 일에 임하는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일, 이런 일을, 그러니까 천직을 갖고 있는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겠죠. 그릿, 그다음 자존감, 자기 만족도, 그다음에 행복, 직업, 삶의 만족도는 비례관계에 있다고 제가 볼 때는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고 제가 볼 때도 그런 것 같아요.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천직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그냥 단순히 생업이라든가 아니면 직업이면은 삶의 만족도가 떨어지고요. 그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내가 하는 거예요. 인식을. 내가 그것을 천직으로 받아들인다면 천직이 되는 거죠. 즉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선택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꼭 깨달으셔야 됩니다. 모든 일, 내가 살아가는 모든 나와 관련된 일은 내가 선택해서 만들어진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앞으로 선택을 하실 때 좀 더 긍정적이고 좀 더 좋은 것을 선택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한 번에 바뀌진 않습니다. 오랜 시간 걸리긴 해요. 그렇지만 연습을 하면 분명히 바뀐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랬으니까요.
그다음 이기심과 이타심은 함께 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일을 즐길 때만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너무 힘든 일을 내가 만약에 슈바이처 같은 사람이 했던 일을 한다. 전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즐길 때 가능한데, 물론 뭐 100% 즐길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즐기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 부분은 확실한 것 같아요. 목적을 추구하는 삶은 정말 힘들지만, 정말 힘들죠. 가장 만족스럽고 가치가 있다. 우리가 쉽게 얻은 것은 별로 값어치가 없잖아요. 어렵게 어렵게 얻은 게 값어치가 있는 거고, 값어치가 있는 것을 우리가 어렵게 얻으려고 하지, 값어치가 없는 것은 사실 얻으려고도 안 해요. 그죠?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목적의 힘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요. 즉 9장하고 10장하고 11장인데요. 아이들이 보는 나는 어떤 부분이 부모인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던져봤어요. 저는 이제 관대하지만 단호한, 사랑하지만 엄한 이런 부모가 되는 게 저의 어떤 부모의 표시, 부모의 어떤 상이랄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키워드를 뽑아봤는데요. 7.8기 그릿 있는 사람의 희망은 더 나은 내일을 만들겠다는 결심이다. 인지행동치료, 이것도 이제 그릿과 연관된 어떤 사람의 심리를 치료한다 중요한 포인트로 요즘 많이 이제 적용되고 있고요. 성장형 사고방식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노력과 과정에 대한 칭찬을 해야지 결과에 대한 칭찬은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칭찬을 할 때 그 아이가 했던 노력과 과정이 무엇이었나를 잘 살펴보고 그거에 대한 칭찬을 해줘야 돼요. 실수를 인정하고 과연 내가 여기서 배울 점 무엇인가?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거기서 뭔가를 배우느냐 아니면 그냥 덮어버리느냐, 그 차이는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의 시련은 강인한 성인기를 위한 예방주사이다. 이 말이 참 와닿으면서 도대체 얼마만큼의 시련이 필요하고 어느 나이대가 필요하냐라는 부분인데, 또 너무 어린 나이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보면은 중학교, 초등학교 고학년 이상의 아이들한테 본인이 겪어야 될, 일부러 시련을 만들어줄 수는 없겠지만 뭔가 시련에 대한, 시련이라고 해서 꼭 어떤 부도가 나고 어떤 그런 아주 새드한 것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그 아이가 뭔가를 하고 싶어 할 때 그 일을 힘들더라도 끝까지 완성할 수 있는, 즉 밀고 나갈 수 있는 어떤 추진력과 투지, 이런 내용으로 좀 해석을 해봤어요. 나약한 우등생, 너무너무 실패를 안 하고 성공만 한 사람들은 실패나 실수에 대해서 어떤 적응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즘 얘기하고 있는 이제 잔디깎기 부모님이라고 해서 잔디깎기처럼 앞니를 쫙 양탄자 깔듯이 쫙 깔아놓으면 아이가 편하게 지나갈 수 있게 해주는 부모들에 대한 부분, 어떤 부정적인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큰 사람들이 나약한 우등생이 될 확률이 크죠. 요즘 이런 나약한 우등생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성장형 사고방식, 낙관적 자기대화, 역경을 극복하는 끈기, 이런 부분이 성공하기 위한 3단계라고 생각이 들어요. 성장형 사고방식, 무엇인가 할 수 있고 나는 성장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 그 다음에 낙관적인 자기 대화, 역경을 극복하는 끈기, 회복 탄력성을 훈련하라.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일이든 상황이든 실패와 실현을 당할 수, 그러니까 실패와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많죠. 그때마다 회복 탄력성이 강한 사람들은 바로 박차고 일어나요. 근데 이제 회복 탄력성이 떨어지면 부정적인 생각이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자기에 대한 비애도 생기는 거고. 그다음에 도움을 요청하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할 수 없다 그러면은 너무 힘들다 그러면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아주 현명한 방법이에요. 수학을 공부하는 능력은 사실 개발될 수 있다. 포기하지 마라. 제가 또 수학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 말이 확 와닿더라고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저런 얘기와 조언을 해주는 사람은 꼭 필요하다. 멘토죠, 멘토. 인생의 멘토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인생의 멘토는 이남희 교수님하고 이제 이승민 선배님인데요. 정말 제 인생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신 분들이고 좋은 영향력을 아주 주세요. 그래서 GIGO라고 good in, good out, 좋은 게 들어와서 지금 좋은 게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어떻게 하면 사랑하는 사람의 목적, 희망을 이끌어낼 수 있는가? 이런 사람이 정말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잠재력을 이끌어내서 그 사람의 능력치를 최대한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리더 또는 멘토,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제 어떤 목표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특징을 보면요. 죽을 만큼의 시련이 사람을 강하게 만든다 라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시작한 일을 끝마쳐라. 그 다음에 비난보다는 듣고 질문하라. 정서적 교감과 욕구를 파악하라. 엄함과 사랑의 차이점이 나오는데요. 진심으로 내가 가진 전부를 내게 주겠다.
자녀에 대한 어떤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성공하는 모습만 보면 된다. 우리보다 내가 우선이다. 즉 부모 자신보다도 내가 너를 믿고 있고 내가 너를 신뢰하고 내가 너에게 모든 걸 주겠다라는 어떤 확신을 줬을 때 아이는 정서적인 교감과 그릿이 성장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부분이요. 나의 아이가 그릿을 갖기를 원한다면 안정적인 가족, 그다음 지지, 긍정 마인드, 분명한 원칙과 도덕적인 지침, 그다음 지지와 요구, 다정하면서 엄함. 저는 이제 엄하면서 다정함도 있는데 다정하면서 엄함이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자녀의 심리적 욕구를 파악해라. 자녀의 잠재력 실현을 위해서는 사랑해주고 그 어떤 일에 대한 한계를 설정해주고 그다음에 자유를 줘라. 권위는 지식과 지혜를 바탕으로 나오는 것이다. 권력과는 다릅니다. 다정과 자녀를 존중해주고 많은 요구와 높은 기대를 가져라. 그러니까 너무 자유방임으로 키우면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가 알아서 해가 아니라 자녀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은 지적을 해주고 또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어떻게 컸으면 좋겠다는 높은 기대와 요구를 할 필요는 부모로서의 의무이자 책임인 것 같아요. 권리이자 책임. 나 자신의 인생 목표에 열정과 끈기를 가져라. 그러니까 본을 보여주라는 얘기죠. 아이는 부모가 얘기한 대로 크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보여주는 대로, 즉 하는 대로 큰다는 얘기가 있죠. 멘토, 현명한 교사, 지지자의 역할인데요. 학생의 행복, 그다음에 참여, 미래에 대한 큰 기대와 능력과 잠재력을 키워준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죠. 멘토, 교사, 지지자. 적절한 순간, 적절한 방식으로 높은 목표를 제시하고 자신감을 심어준다. 그럼 지지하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멘토, 교사, 지지자. 저도 이제 교사로서 아이들한테 웬만하면 멘토의 역할을 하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좋은 얘기와 어떤 삶의 지침이 될 수 있는 말과 행동을 보여주려 노력을 하는데요. 좀 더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멘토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여기까지 풀어드리도록 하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